있으면 좋겠는데 없는 게 있어요. 그것이 뭔가 하면 사람이 모일 수 있는 장소, 즉 광장이 없다.
스토리텔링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자기 그 대상물 안에 있는 어떤 좋은 것들을 나누고 그것으로 인해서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오고 이러기 위해서 스토리텔링을 하는데, 이 스토리텔링을 저한테 의뢰한 주체인 이 기업과 또 그분과 같이 일을 하시는 분 자체가 이미 그런 삶을 충분히 살고 계셔서 굉장한 시너지 효과를 줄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라는 면에서 좀 색다른 기대를 하면서 했던 것 같아요.
사장님하고 처음에 만나서 처음부터 우리 마음이 거의 100% 맞다는 것을 느꼈어요. 사람이 모이는 공간으로 만들 수 있냐. 나도 사람 중심의 설계를 해왔고 사장님도 거기에 관심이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맞았어요.
개인적으로는 또 주차시설의 그 필수성을 너무 잘 알고 있고요. 충분히 배려되지 않은 것에 상당히 불편함을 느끼고 있었고 이 문제를 꼭 해결해 줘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팀하스에서 설계했던 방향을 보면 고객들의 편의를 위해서 넓은 공간, 개방성 있는 공간을 설계에 반영을 많이 했는 것 같아요.
저희는 주차하는 그 위치에 기둥이 없습니다. 장수판 구조로 그걸 설계되어 가지고 포스트 텐션 구조 해석으로 해서 차량 접촉 사고나 이런 기둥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유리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주차 복합 시설로서 고객이 감동을 받을 수 있는 주차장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한 색깔인 빛이 글라스핀을 치면 온 여러 가지 스펙트럼이 되잖아요. 스펙트럼 온 색깔이 거기 꺼려지니까 다양한 색깔이, 즉 다양한 사람들이 모인 장소에서 아름다운 그림을 그린다는 그러한 생각까지 하면서 집어넣었습니다. 사람들이 일단은 여기에 처음 왔을 때는 주차하러 왔어요. 주차하러 왔는데 여기에 애들 노는 kids play area도 있네.
Daycare도 있으니까 갓난 애기들 데리고 와서 맡겨야 되겠다. 그 다음에 또 와가지고 보니까 이게 웨딩 홀가 있네. 편리하고. 그러면 앞으로 우리 딸, 우리 아들 결혼할 때 조금 생각해 봐야 되겠네. 생각지 못한 것을 하게끔 해주는 이게 다 난 extra mile이라고 생각합니다.
경주라는 도시가 갖고 있는 이 말을, 의미를 딱 하나를 찾아라 그러면 저는 미래라고 생각을 해요. 사람들이 룩스타워를 이용할 때마다 아, 그런 역사가 있었구나. 좀 더 미래를 볼 수 있는 시각을 가지고 돌아갈 수 있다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주차 타워는 사실 그 자체로는 이익을 갖다 주는 시설은 아닙니다. 편의를 제공하는 쪽이 훨씬 강하죠. 그러니까 이런 투자를 할 수 있다는 자체도 사실은 많은 분들한테는 의문을 던질 겁니다. 아, 이게 왜 이런 시설이 여기 필요하지? 과한 거 아니야? 남과 공유하고 싶고 남을 더 좋게 하고 싶은 사람의 의지가 반영이 된 거라는 걸, 이런 게 좀 전파되는 게 그 선순환 방향인 거죠. 이 룩스타워는 저희 직원이나 손님, 또 특별히 저도 포함해서 오시는 모든 분들이 룩스를 더욱 올리고 여유가 생긴 룩스를 또 이웃들과 나눌 수 있는 체험시설이 됐으면 하는 게 저의 바람입니다. 이 룩스타워 프로젝트에 참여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과 함께 좋은 추억의 프로젝트였길 바랍니다.